걸 그룹 에이핑크, 에이핑크가 신보 핑크 크리스마스, 핑크 크리스마스를 발매하며 핑크빛 매력을 선보였다. IST 엔터테인먼트는 지난 5일과 6일 양일에 걸쳐 에이핑크의 크리스마스를 기념한 특별 시즌송 핑크 크리스마스의 개인 콘셉트 포토를 공개했다. 박초롱, 윤보미, 정은지의 개인 포토가 먼저 공개되었고, 김남주와 오하영의 콘셉트 포토가 그 뒤를 이었다. 김남주는 대형 리스에 앉아 나른한 표정과 살짝 부시시한 스타일의 니트 삭스를 더해 포근한 웜 톤 매력을 드러냈으며, 오하영은 단정하게 따 올린 헤어와 블랙 색상의 벨벳 글러브로 고급스러움을 표현하여 크리스마스 설렘이 돋보였다. 에이핑크는 11일 크리스마스를 기념한 시즌송 핑크 크리스마스를 발매한다. 이 곡은 밝고 경쾌한 분위기의 크리스마스를 에이핑크의 안정적이고 시원한 가창력으로 풀어낸 곡으로 음색 퀸답게 지루할 틈 없이 가득 찬 에이핑크의 전매특허 보컬이 귀를 즐겁게 한다. 얼리서, 패시원 등의 실력파 프로듀서진과의 협업으로 강한 중독성과 높은 완성도를 자랑하며 멤버 정은지와 김남주가 직접 작사에 참여하여 판다 공식 팬덤명을 위한 따뜻한 크리스마스 편지를 담아냈다. 에이핑크는 미스터 추, 미스터 추, No No No, No No No, 응응 등의 메가 히트곡으로 국내외 K팝 팬들로부터 큰 사랑을 받아온 국민 걸그룹이다. 올해에는 미니 10집 셀프, 셀프와 신곡 D&D, D&D로 자체 최고 초동 판매량을 경신하여 데뷔 13년 차에도 커리어 하이 성적을 이루며 여전히 강력한 장수돌 면모를 보여주고 있다. 에이핑크의 신곡 핑크 크리스마스는 11일 오후 6시에 각종 주요 음원 사이트를 통해 공개될 예정이다.